안녕하세요. 반반 결혼하기로 하고 결혼 준비 시작하자마자 파혼해버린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파혼한 남자친구는 저보다 세 살이 많아요. 각자 비슷한 업종에 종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서로 통하는 게 많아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반의 연애 끝에 청혼을 받아 결혼하게 되었어요. 결혼 이야기 나오고 서로의 재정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가 서로 모아놓은 돈의 액수가 비슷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금액이 많지는 않아요. 남자친구 오천, 저 육천오백이었습니다. 굳이 따지고 든다면 제가 천오백만 원 더 해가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그동안 데이트 비용 중에 남자친구가 더 냈던 부분도 있고 중고차긴 하지만 남자친구는 자동차도 가지고 있는 데다 저랑 놀러 다니면서 강가도 조금 되었을 테니 그 부분에 대해선 따로 짚고 넘어가지 않기로 했어요. 남자친구가 가져오는 돈에 자동차를 재산으로 포함하기로 했고 제 돈으로는 결혼식 비용과 혼수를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신혼집 구하는 과정에서 모자란 돈은 이자 부담이 있을지라도 그냥 대출을 받아서 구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고집도 세고 어려서부터 기가 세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 맞춰주기 힘든 제 성격, 일 년 반 연애하는 동안 군소리 없이 다 맞춰주고 그러던 사람인데 상견례 시작도 하기 전에 파혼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결혼 이야기 나오자마자 저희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인사시켰어요. 저희 어머니도 제 성격을 알고 있다 보니 네 성격 맞춰주는 사람이면 보살이다 하면서 좋아라 하셨고요. 곧바로 상견례 일정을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견례 일정을 잡으면서 그 전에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러 가기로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식탁이 좁다고 거실에 큰 상을 펴놓고 있었어요. 현관문에서 부엌이 보이는 구조라서 쓱 봤는데 식탁은 그냥 평범한 가정집 사이즈였습니다. 저 온다고 뭔 음식을 얼마나 많이 하셨길래 일반 가정집에서 쓰는 식탁이 작다고 하는지 싶었어요. 그리고 그 마음 씀씀이만 봤을 때는 좋은 분들이시구나 하고 긴장한 마음이 살짝 풀리게 되었습니다. 거실에 펴놓은 커다란 상에 앉아있는데 식사를 하기 앞서서 사람 불러놓고 밥부터 먹을 수가 있냐며 이런저런 단순하고 평범한 이야기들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차를 내오셨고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그냥 학교는 어디 나왔느냐, 부모님은 뭐 하시냐 같은 간단한 호구조사성 질문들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었어요. 질문은 거의 아버님이 먼저 하셨는데 무슨 이야기 주고받다가 어머님이 뭔가 맞장구를 치시며 잠깐 아버님 말을 끊는 순간이 있었는데 아버님이 순간 어머님을 노려보면서 스흡하고 소리를 내더라고요. 왜 있잖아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가 말을 안 듣거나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할 때 경고하듯 내는 그 소리요. 보통은 사람이 사람한테는 잘하는 소리가 아니다 보니 저도 잠깐 놀랐는데 그때 눈에 들어온 게 있었으니 어머님이 아버님 옆에 앉아있기는 한데 무릎을 꿇고 앉아 계셨어요. 여태까지는 너무 긴장했다 보니 정면에 보이는 거 말고는 시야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는데 아버님이 낸 그 소리 때문에 뒤늦게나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불편할 텐데 왜 저렇게 앉아 계시지 했는데 뭐 당장 제 동생도 양반다리하고 앉아있는 거 불편해서 군대에서 고생 좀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보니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 그래도 아버님이 어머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는 조금 심상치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단한 질문 시간이 끝나고 나서 이제 어머님이 식사를 하자고 하면서 음식을 준비하러 부엌으로 가셨는데 남자친구면 남자친구 아버님은 그냥 자리에 앉아가지고는 멀뚱멀뚱 티비만 보고 있지 아무것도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당장 테이블 위에는 마시던 찻잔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걸 부엌에 가져다 놓는다던가 아니면 뭐 수저나 앞접시 같은 거 가져다 놓는 정도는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생각했어요. 어머님이 냉장고에서 이것저것 꺼내서 밑반찬도 덜고 있는데 아무도 그걸 신경 쓰지 않으니까 오히려 손님인 제가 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앉아있는 남자친구 옆구리 쿡 찌르면서 좀 도와드리라고 눈치를 줬습니다. 남자친구는 대번에 제 눈치 한번 보고 아버님 눈치 한번 보더니 우물쭈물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 아버님이 그런 남자친구를 불러세워서는 그냥 앉아있어라 하는 거예요. 저도 같이 일어나서 도우려고 했는데 저도 덩달아 그냥 자리에 앉아버렸네요. 식탁이 작아서 상을 폈다는 말이 왜 그랬는지 알 정도로 진수성찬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밑반찬이라고 꺼내주신 것만 해도 김치를 제외하고도 아홉 가지나 됐습니다. 김치도 배추김치만 있는 게 아니고 깍두기며 파김치며 종류별로 다 있었고요. 불고기는 재워놓은 거 바로 해서 주신다고 혼자 이리저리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이 더운 여름날에 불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시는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주방에서 우당탕 소리가 나서 고개를 돌려보니 어머님이 찬장에 있는 브루스타를 꺼내다가 옆에 있던 뭘 떨어뜨렸나 봐요. 그래도 남편이랑 아들인데 당연히 괜찮냐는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버님은 소리 때문에 고개가 돌아가 놓고는 어머님이 다치지 않은 걸 확인이라도 했는지 또 혀를 짓하고 차면서 칠칠맞긴 하면서 궁시렁대고 있는 거예요. 어머님이 체구가 저보다도 작으신데 찬장 맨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꺼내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집에 남자라고 두 명이 있는데 도와주기는커녕 엉덩이랑 바닥이랑 하나가 된 건지 일어날 생각도 없어 보이고 차라리 뭐 저한테 할 질문이 남았거나 해서 저한테 뭐를 더 물어보고 있거나 했으면 그러려니 했겠는데 딱히 저한테 무슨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티비 화면만 보고 음식 차려지길 기다리고 있는 게 조금 보기 그랬습니다. 아무리 집마다 가풍이 다르고 그렇다지만 나눠서 하면 금방 끝나는 거고 그게 힘든 일도 아니잖아요. 음식하는 거야 솜씨의 영역이니까 어머니 혼자 하는 걸 두고 뭐라 할 수 없지만 준비하는 게 손맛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저희 집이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보니 적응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어머님 혼자 오며 가며 하면서 힘들게 꺼낸 브루스타 올려놓고 미리 해놓으신 두부전골 가져와서 올리고 밑반찬에 앞접시며 수저며 전부 다 혼자 하시더군요. 전골이라 냄비도 꽤나 무거울 텐데 아무도 도와줄 생각이 없는 걸 보니 참 놀랄 노자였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밖에서 뵙자고 할걸. 결혼 허락받는 게 꼭 집에서 하라는 법도 없는데 당연히 집에서 보기로 정했나 싶고 괜히 제가 죄송스럽기까지 했네요. 아무튼 이래저래 식사 준비가 끝이 나게 되었고 어렵게 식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식사하는 도중에 아까 방금 전 남자친구 어머님이 아버님이 쓱 하고 눈치를 준다고 대화하다 끊었던 화제를 두고 어머님이 저한테 다시 못했던 질문을 하셨어요. 식사하면서 저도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 이래저래 대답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아버님이 난데없이 어이 하고 팔을 뻗어서는 어머님 얼굴 앞에다가 국그릇을 가져다 대더군요. 어머님은 그걸 또 자연스럽게 아버님이 내민 국그릇을 받아들어서는 두부전골을 떠서 주는데 식탁이 작아서 큰 상을 준비했다고 해도 식탁보다 조금 더 클 뿐이지 무슨 조상님 제사상만한 상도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전골은 밥상 딱 정중앙에 위치해 있고 상석인 아버님 자리에서 제일 가까운 데다가 국자도 냄비에 같이 들어있었는데 심지어 저랑 한참 대화를 나누고 있던 와중이었는데 기어이 그 국물 좀 떠달라고 밥그릇을 내미는 걸 보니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계속 머릿속으로 우리 집 아니다, 우리 집 아니다, 남의 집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뭐라도 된다고 솔직히 밑반찬 아홉 가지에 전골에 불고기까지 솔직히 준비하는 거 보통 정성이 아니잖아요. 식사 준비할 때 꼼짝도 않는 걸 봐선 저거 준비하는 동안 안 도와줬을 거 안 봐도 뻔했는데 국이 싱겁니 불고기가 짜니 불만은 또 어찌 그리 많은지. 여태까지 꼬라지를 보면 당연한 소리겠지만 식사가 끝나고 나서도 남자친구나 남자친구 아버님은 엉덩이를 바닥에 접착제라도 붙여놓았는지 꿈쩍도 않고 멀뚱멀뚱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먹은 그릇 정도는 제가 직접 치워도 되지 않겠나 싶어서 먹은 그릇 모아서 싱크대에 가져다 놓는데 한참 정리하느라 바쁜 어머님한테 남자친구가 또 한마디 하더군요. 엄마, 나 물 줘! 하면서 물을 찾는 겁니다. 어머님이 물을 어디 숨바꼭질 한다고 숨겨둔 것도 아니고 버젓이 정수기에 컵만 가져다 대면 나오는 걸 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꿈쩍도 안 하면서 어머님한테 그걸 시키는 거예요. 어머님은 또 대수롭지 않게 컵에 물 받아서 남자친구 가져다 주고요. 밥상 정리도 끝나지 않았는데 남자친구 아버님이 밥 다 먹었으니 과일 좀 깎아서 내오라고 명령조로 말하는데 어머님은 거기다 대고 내내하고 대답하더니 밥상 정리 다 하고 또 거기서 과일을 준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과일 준비하고 나서 남자친구 어머님은 혼자 식탁에 앉아가지고 그제서야 숨 좀 돌리시는 건가 싶었는데 과일 껍질 벗겨내고 붙어있는 자투리를 살살 발라내서 그걸 드시고 있는 겁니다. 멀쩡한 것들은 이미 남자친구랑 아버님한테 가 있고요. 가부장적인 집에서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오셨나 싶어서 제가 어머님한테 힘드시죠 하고 물었어요. 그런데 여태까지 남자친구 아버님이 부리는 갑질에도 대꾸 한마디 없으시던 분이 표정이 바뀌시더니 이게 힘들긴 뭐가 힘드냐고 하는 겁니다. 이게 다 내조라고 하면서 여자가 잘해야지 집안이 기강이 서는 거라고 하면서 행여나 우리 아들하고 결혼하면 우리 아들한테 집안일 시킬 생각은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여자는 모름지기 살림에 충실해야 한다고, 나가서 돈 얼마 벌어와봤자 어차피 애 낳고 나면 애 키워야지 않겠냐고, 괜히 그 몇 푼 안 되는 돈 벌겠다고 나대봐야 가정이 잘 돌아가지 못한다고 저한테 엄중한 경고를 하는 겁니다. 당신 오늘 하는 거 다 받지 않느냐고. 앞으로 살면서 감정 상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다툴 일이 생겨도 남자가 져주는 것보다 여자가 져주는 게 더 쉽다니. 가정이 화목하려면 여자는 필요할 때면 벙어리로 살고 장님으로 살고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몇 시간도 안 되는 시간 있으면서 가부장적인 남자친구 집에서 어머님 혼자 고생하시는구나 생각할 필요조차 없었던 겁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미 종노릇 식모노릇 하면서 사는 삶이 당연하다고 납득하고 살고 있는 듯 했고, 나아가서는 그런 삶을 저도 당연히 살아야 된다는 식으로 강요하기까지 시작한 거예요. 아들 자식이나 남편인 아버님한테는 찍소리도 못하고 국 떠달라면 국 떠주고 물 가져오라면 물 떠다주고 하시던 분이 그래도 얼마 뒤에는 며느리가 된다고 저한테는 구구절절 이런저런 소리를 다 하더군요. 결혼하면 하루빨리 직장 그만둘 생각하고 아들 내조할 생각부터 해라. 애가 입맛이 까다로워서 밥도 같이 한 거 아니면 안 먹으니 혼수로 밥솥은 살 필요 없겠다 하면서 반찬도 이것저것 많이 해주신 게 저 먹으라고 해준 게 아니고 솜씨 자랑하려고 해줬던 것도 아니었어요. 오늘 먹은 것들이 다 우리 아들이 잘 먹고 좋아하는 반찬들이라고. 국은 아무거나 해줘도 다 잘 먹으니 식사 때는 꼭 국 하나에 반찬 세 개씩은 해서 챙겨주라는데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워서 대답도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이 집구석에 며느리로 들어오는 게 내 창창한 팔자를 내 손으로 다시는 풀을 수도 없게 꼬아버리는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냥 이 지옥 같은 시간이 빨리 가면 좋겠다고 마음속으로 기도만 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하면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거라고, 앞으로 친구도 만나지 말고 남편 부담스럽지 않게 친정과도 연락을 줄이라는 말에도 영혼 없이 대답만 하면서 넘기고 있었는데 당신 힘들게 살아온 종노릇 식모살이를 그대로 저한테 대물림을 시켜주려는 건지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듣다 듣다가 결혼하면 이제 시댁 식구가 되는 거니 되도록 친정 멀리하고 죽어서도 시댁 귀신이 돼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결국 터져버려서 자리 박차고 일어나서 그냥 이 결혼은 못하겠다 말하고 황급히 남자친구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래도 어른들 계시는 자리라고 어떻게든 그 자리에 붙어 있으려고 노력했는데 계속 내내거리고 대답만 해봐야 저만 계속 우습게 보이겠거니 싶더라고요. 그래도 남자친구라고 제가 갑자기 폭발해서 뛰쳐나가니 갑자기 왜 그러냐며 저를 잡으러 오더군요. 그걸 말해줘야 아느냐고 말했는데 남자친구는 말 안 해주면 자기가 어떻게 아냐며 되려 성질을 부리네요. 진짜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서 남자를 무슨 한을 모시듯이 떠받드는 집에서 자란 외동아들하고 결혼하는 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고 딱 잘라서 이야기를 하니 남자친구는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러냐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하더군요. 아버지가 좀 보수적이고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지 않을 것 같은 건 자기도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글쎄요. 처음에는 아버님이 너무하긴 했지요. 그런데 제가 아버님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요.
집안 분위기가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이고 솔직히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 모시고 살 것도 아니니까요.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어머님이랑 단둘이서 아주 잠깐 동안 사이에 나눈 이야기 때문에 이 결혼 못하겠다고 결정한 거라 말했습니다. 당신 어머니처럼 살고 싶은 생각은 눈곱만치도 없다고. 식모살이 대물림 받는 게 뭐 좋은 거라고 꾸역꾸역 결혼해서 내 팔자 내가 꼬아버리겠냐고 말했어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한숨을 땅이 꺼져라 푹 쉬면서 한다는 소리가 아주 가관이더군요. 지금이야 그렇게 사는 인생이 싫겠지만 어차피 결혼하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지 않겠냐고. 아이 생기면 자동적으로 그렇게 될 거랍니다. 애는 엄마가 키워야 하니 그때 가서는 회사도 그만둬야 할 텐데. 지금은 우리 엄마가 한 말이 이해가 안 되고 납득할 수 없겠지만 나중 가면 그게 당연한 거라고 하더군요. 어차피 전업주부가 되면 너가 다 해야 할 일들이고 틀린 말이 하나 없는데 뭐가 문제냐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버지랑 달라서 집안일 하는 것도 좋아하고 힘든 것들은 다 도와줄 거라고 하더니 너 전업이 뭔 말인지는 알지? 라고 재차 저에게 확인을 하듯 질문을 던지더군요. 어차피 애 태어나고 집에 있게 되면 너가 도맡아 할 일이고 애 키우면서 살림하고 바쁘면 친정에도 자주 못 가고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냥 어머니가 옛날 분이라서 시댁 귀신 어쩌고 하면서 말을 겁주듯이 한 거지. 그렇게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혼자 또 강연하듯 나불대고 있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나불대는 주둥이를 손바닥으로 한 대 후려쳐버렸네요. 애는 뭐 엄마 혼자 만드냐고. 아이가 엄마 품에서 크는 것도 맞지만 아빠 품은 없이 키울 거냐. 부모 품에서 크는 게 자식이지 않냐고 한마디 해줬네요. 전업주부 전업주부 하는데 나는 전업주부 할 생각도 없고 내 경력 유지할 거라고. 그리고 애초에 우리 꼴랑 일억 가지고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디 뭐 반지하에서부터 시작하려고 그러는 거냐고 했습니다. 이 월급 외벌이로 대출이자의 생활비며 네 말대로 곧 태어난다는 자식들 교육비에 우리 노후까지 감당이나 되겠냐고 했어요. 대출이자의 생활비만 해도 모자랄 월급 가지고 전업주부니 뭐니 떠들지 말고 당장 주제 파악부터 하라고 했네요. 집안일 도와주겠다는 말부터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 하라고 했습니다. 당장 엄마가 밥 차려서 입안에 떠넣어줄 때까지 꿈쩍도 안 하고 있던 게 뭔 집안일이냐고. 차려준 밥 다 처먹고 나서 엄마한테 물 떠달라는 놈이 집안일 도와주겠다는 소리를 하고 있냐고 했습니다. 결혼 허락받으러 온 날에 파혼까지 결심했는데 그게 오로지 너네 부모님만의 문제겠냐고 했어요. 오늘 너네 부모님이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말을 했건 간에 너가 나한테 확신을 줬다면 이 결혼 나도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거라고. 부부 사이에 믿음이 중요하다는데 너는 믿음은커녕 오히려 인간 밑바닥의 끝을 보여줬다고 쉴 틈 없이 쏘아붙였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도 제 말을 하나하나 듣다가 얼굴이 점점 시뻘개져가지곤 세상이 어디 네 뜻대로 돌아가는 줄 아냐고. 예로부터 남자가 돈 벌어오면 여자가 살림하고 애 키우고 하는 게 세상의 이치라고. 너야말로 주제 파악 못하고 생각머리 고치지 않으면 평생 결혼은 물 건너간 거라고 저한테 악담을 퍼붓더군요.
누가 할 소리를 하고 있냐고 어디 한번 평생에 걸쳐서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바톤 넘겨받아서 아들 밥 챙겨주고 뒷바라지 해주려고 자기 인생 던져버리고 너한테 시집올 여자가 어디 있겠냐고요. 제 뒤로 뭐라뭐라 혼자 떠들던 남자친구 뒤로 한 채 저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어땠냐고 어머니가 궁금해하시길래 그냥 그날 있었던 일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이야기해줬어요. 어머니는 놀라서 말도 잇지 못하고 헛웃음만 지으시더라고요. 요즘 세상에도 그런 집이 있냐고 어머니도 평생을 살면서 그런 사람들은 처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결혼 준비가 더 진행되기 전에 미리 알고 파혼하게 돼서 다행이라고 조상신이 도왔다고 하시네요. 정말 조상신이 도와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딱 봐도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상황에서 굳이 찍어 먹어보지 않고 빠른 결정 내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녁 돼서 남자친구한테 바로 문자가 왔는데 뭐 자기가 잘하겠다는 말만 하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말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잘한다는 말 믿고 결혼했다가 평생 후회할 일 있냐고 앞으로 볼 일 없으니까 구질구질하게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거기서 전화 끊고 딱 쿨하게 끝냈으면 좋으련만 제가 구질구질이란 단어를 꺼냈다고 걸고 넘어지면서 성질을 부리길래 지금 누가 누구한테 성질을 부리는 거냐고. 그 나이에 여태껏 모은 전재산 오천만 원 가지고 어디 한번 평생 조선시대 방불케 하는 꽉 막힌 집구석에서 오매불망 남편 퇴근만을 기다리며 밥해주고 뒷바라지해주고 하늘처럼 떠받들어줄 그런 사람 실컷 찾아보라고 속 시원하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나는 나대로 내 인생 살 테니까 신경 끄고 잘 살라고요. 그래도 속에 있던 말 남김없이 싹 다 내질러버려서 후회는 없습니다. 아직도 누가 파혼에 대해 저에게 물어본다면 속 시원하게 한 점 후회도 남지 않는다고 자신있게 대답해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